안녕하세요. 꽃과 나무 그리고 시선이 가는 것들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봄에는 정말 화사한데 꽃이 지고 나면 저게 무슨 나무였더라 하고 좀 헷갈리기 쉬운 나무죠. 바로 라일락에 대해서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 이 영상을 딱 보시고 나면 길 가다가 혹은 공원에서 라일락 나무를 봤을 때 꽃이 없어도 아, 저거 라일락이네 하고 딱 알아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겁니다. 잎사귀부터 줄기 특징, 또 그 유명한 향기, 그리고 재미있는 이야기까지 한번 제대로 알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그럼 라일락을 알아보는 첫 번째 단서, 잎사귀부터 봐야겠죠. 라일락 잎은 그 배열이 특징적이던데요. 가지에서 잎이 마주나기, 그러니까 대생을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 마주나기가 아주 중요해요. 딱 보시면 줄기 마디 하나에서 양쪽으로 잎이 이렇게 한 쌍씩 마주보고 나 있죠. 이게 라일락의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입니다.
아, 다른 나무들은 보통 어긋나잖아요.
그렇죠. 어긋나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래서 마주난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잎 모양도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는 약간 달걀 모양, 난형인데 그 잎자루 쪽, 그러니까 밑부분이 살짝 파여서 심장 모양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하트 모양이요. 오, 기억하기 쉽네요. 크기는 어느 정도 되나요?
크기는 뭐 보통 한 6cm에서 12cm. 그러니까 어른 손바닥 안에 이렇게 쏙 들어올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아하, 마주나고 하트 모양 닮았고 또 중요한 특징이 있다면서요? 잎 가장자리?
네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라일락 잎 가장자리를 이렇게 손으로 슥 만져보시면요. 톱니가 없이 아주 매끈해요. 밋밋하다고 표현하죠.
아, 진짜요? 보통 잎들은 다 톱니가 있지 않나요? 아, 그리고 가을 단풍은 그렇게 막 화려하게 드는 편은 아니에요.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고요.
와, 그럼 정리해보면 잎이 1 마주나고 2 심장 모양 비슷하고 3 가장자리가 밋밋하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잎만 보고 어? 혹시 라일락? 하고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잎은 이제 알겠습니다. 그럼 나무 전체 모습, 그러니까 줄기랑 나무 모양, 수형이라고 하죠. 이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키는 어느 정도나 커요?
라일락은 보통 다 자라면 한 3m에서 7m 정도. 그래서 작은 키나무, 그러니까 소교목으로 분류를 해요. 아주 뭐 하늘 높이 솟는 그런 큰 나무는 아니고 사람 키보다는 좀 크거나 뭐 더 크게 자랄 때도 있지만 대체로 아담한 편이죠.
아담한 편이군요. 근데 키보다도 라일락 특유의 그 나무 모양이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정말 라일락을 알아보는 핵심 특징인데요. 바로 밑동, 그러니까 땅하고 가까운 부분에서부터 줄기가 여러 개가 같이 올라와요.
그래서 하나의 폭이 덤불처럼 보이는 떨기나무 형태를 이룹니다.
아, 여러 개가 같이요?
네, 보통 나무들은 땅에서 굵은 줄기 하나가 쭉 올라가잖아요. 근데 라일락은 안 그래요. 여러 줄기가 이렇게 막 모여서 자라요. 부채살처럼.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둥글고 풍성한 덤불 모양이 되는 거죠.
아하, 외줄기가 아니라 여러 줄기가 뭉쳐서 자라는 그 모습. 그걸 보면 어? 이거 라일락 아닐까? 하고 딱 감을 잡을 수 있겠군요.
그렇죠. 그게 아주 중요한 단서입니다. 아, 그리고 오래된 줄기를 좀 자세히 보시면요. 표면에 뭐랄까, 눈처럼 생긴 하얗거나 연갈색의 작은 점이나 가로로 짧은 선 같은 무늬들이 있어요. 그걸 피목이라고 하거든요.
피목이요?
네, 나무도 숨을 쉬어야 하니까 공기가 드나드는 구멍 같은 건데 뭐 다른 나무에도 있긴 하지만 라일락의 좀 오래된 회갈색 줄기에서 이 피목이 보이는 것도 특징이라면 특징이죠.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여러 줄기가 같이 자라는 떨기나무 형태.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알겠습니다. 잎 특징이랑 이 떨기나무 형태만 잘 봐도 꽃 없는 계절에도 라일락을 알아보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겠어요. 좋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이 라일락 구별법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혹시 식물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 재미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보고 계신 바로 이 유튜브 채널 꽃과 나무 그리고 시선이 가는 것들 꼭 기억해 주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여러분의 시선이 가는 흥미롭고 또 유용한 식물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꾹, 그리고 새 영상 올라오면 바로 보실 수 있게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잎이랑 줄기만 봐도 라일락을 어느 정도 알아볼 수 있게 됐는데 어휴, 그래도 사실 라일락 하면 역시 그 화사한 꽃이랑 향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아, 그럼요. 라일락 하면 딱 그 봄, 향기, 이게 떠오르잖아요. 보통 꽃은 4월 하순에서 5월 중순, 그 즈음에 피죠.
네, 봄에 한창 예쁠 때.
그렇죠. 그 해에 새로 나온 가지 끝에 작은 꽃들이 아주 많이 모여서 피는데 그 꽃차례 모양이 전체적으로 보면 원뿔 모양이에요. 그래서 원추 꽃차례라고 부릅니다.
포도송이처럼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원뿔 모양이군요.
네, 약간 꽃갈모자 같기도 하고요. 아주 풍성하게 피죠. 색깔도 정말 다양하고요.
맞아요. 기본은 연한 자주색인데 요즘은 품종 개량이 많이 돼서 정말 진한 보라색도 있고 새하얀 흰색, 또 약간 붉은기 도는 색까지 엄청 다채롭더라고요.
그렇죠. 작은 꽃 하나하나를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끝이 네 갈래로 갈라져 있고 모양은 약간 작은 깔때기 아니면 대롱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요.
앙증 맞죠? 근데 정말 라일락은 역시 향기죠. 그 향기가 정말 와.
아, 맞아요. 라일락 향기는 정말 독보적이죠. 뭐라고 딱 표현하기 어려운데 굉장히 달콤하면서도 강렬하고 약간 그 분냄새, 파우더리한 느낌도 살짝 있고요.
네네.
바람 불면 그 향기가 진짜 멀리까지 퍼져나가잖아요. 그래서 라일락 근처에 가면 향기로 먼저 알 수 있을 정도죠.
맞아요.
워낙 향이 매력적이니까 옛날부터 향수나 비누, 뭐 로션, 섬유유연제 이런 거 만들 때 향료로 정말 많이 쓰였어요. 대표적인 플로럴 계열 향기 중 하나로 딱 꼽히죠.
아, 그래서 향수 이름에도 라일락 들어간 게 많군요. 이 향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사랑받는 관상수가 된 거네요. 정원이나 공원에 많이 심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럼요. 어떤 분들은 그 꽃잎을 따서 꽃차로 즐기기도 하신다니까요. 정말 향기가 라일락의 정체성에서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봐야겠죠.
근데 이 예쁜 꽃이랑 좋은 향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야기거리도 많더라고요. 그리스 신화에도 나온다고요.
네, 그것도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라일락의 학명이 Syringa vulgaris예요. 근데 이 속명 시링가가 어디서 왔냐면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숲의 님프, 시링가라는 요정 이름에서 따왔다는 설이 있어요.
요정 이름이요?
네, 그 시링가라는 님프가 목동의 신 판 알죠?
네네.
피리 불고 다니는 그 판신이 막 따라오니까 도망치다가 강가에서 저를 갈대로 만들어주세요 하고 빌었대요.
아, 네네.
그래서 갈대로 변했는데 판이 그 갈대를 꺾어서 피리를 만들어서 불었다는 거죠.
아, 그래서 그 시링가라는 이름이 원래 그리스어로 피리, syrinx, 나 아니면 속이 빈 갈대, 대롱 이런 뜻이군요.
네, 맞아요. 라일락 작은 꽃 모양도 약간 대롱 같기도 하고요. 이게 라일락 속명이 된 거죠. 참 재미있는 연결고리죠.
와, 진짜 신기하네요. 문학 작품에도 많이 등장한다면서요.
어유, 그럼요. 워낙 아름답고 향이 좋으니까 작가들한테 영감을 많이 줬겠죠. 가장 유명한 것 중 하나가 아마 T.S. 엘리엇의 시, 황무지 첫 구절일 거예요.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4월은 가장 잔인한 달, 죽은 땅에서 라일락을 키워내고.
아, 그 유명한 구절. 거기에 라일락이 나오는군요.
네. 여기서 라일락은 당연히 봄의 부활, 또 생명력 이런 걸 상징하겠죠. 그런데 시 전체의 배경이 되는 그 황폐하고 메마른 현대 문명, 죽은 땅 속에서 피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생명력이 더 역설적으로 고통스럽게 느껴지기도 해요. 뭐랄까, 희망과 동시에 절망적인 느낌. 그런 복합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아주 강력한 상징으로 쓰인 거죠.
죽은 땅에서 피어나는 라일락이라. 와, 정말 강렬한 이미지인데요. 또 다른 작품은 없나요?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미국의 대표 시인 월트 휘트먼의 시가 있죠. 마지막 뜰에서 라일락이 피었을 때라는 긴 시가 있어요.
제목부터 라일락이네요.
네, 이 시는 남북전쟁 끝나고 암살당한 링컨 대통령 있잖아요. 그 링컨을 추모하면서 쓴 아주 긴 애가예요. 시인이 링컨의 관이 지나가는 길가 뜰에 핀 라일락 가지를 꺾어서 바치면서 슬픔을 표현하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서는 라일락이 단순히 봄꽃이 아니라 어떤 국가적인 큰 슬픔, 죽음에 대한 아주 깊은 추모와 애도의 상징으로 의미가 확장됩니다. 어떻게 보면 그 강렬한 향기, 그리고 봄이면 어김없이 피어나는 그 모습이 인간의 아주 깊은 감정들, 예를 들면 생명의 기쁨이나 죽음의 슬픔 같은 것들과 연결되기가 쉬웠던 것 같아요.
와, 신화부터 시작해서 현대시의 깊은 상징까지 라일락 하나에 이렇게 풍성한 이야기가 담겨 있을 줄은 몰랐네요. 아, 그리고 우리나라랑 관련된 그 미스킴 라일락 이야기도 진짜 재밌더라고요.
아, 맞아요. 미스킴 라일락. 그것도 참 흥미로운 이야기죠. 우리나라 토종 라일락이 원래 수수꽃다리라고 부르거든요. 학명으로는 Syringa oblata var. Dilatata.
수수꽃다리요?
네. 근데 해방되고 얼마 안 된 1947년에 미 군정청 소속의 어떤 식물학자가 북한산에 갔다가 이 수수꽃다리 씨앗을 발견해서 미국으로 가져간 거예요.
아, 가져갔군요.
네. 그래서 그 씨앗을 싹 틔워서 품종 개량을 한 거죠. 그게 바로 미스킴 라일락, 학명으로는 Syringa pubescens subspatula 미스킴입니다.
근데 왜 이름이 하필 미스킴이에요?
그게 재미있어요. 당시 그 미국인 식물학자가 식물 채집하고 자료 정리하는 걸 도와줬던 한국인 사무원, 타이피스트 분의 성이 김 씨였대요. 그래서 그분을 기념해서 이름을 미스킴이라고 붙였다는 거예요.
와, 진짜요? 그래서 미스킴 라일락.
네. 근데 이게 미국에서 개량되면서 키가 작고 아담해지고 병충해에도 강하고 향기도 엄청 진해져서 세계적으로 아주 인기 있는 라일락 품종이 된 거죠.
세상에 우리나라 토종이 외국 가서 더 유명해진 거네요. 참 신기하면서도 좀 씁쓸하기도 하고 재밌는 이야기네요. 살짝 톤을 바꿔서 자, 그럼 라일락에 대해 조금 더 실용적인 정보도 알아볼까요? 혹시 뭐 직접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요. 번식은 어떻게 하나요?
라일락 번식은 보통 씨앗보다는 가지를 이용해서 해요. 꺾꽂이, 그러니까 삽목이라고 하죠. 아니면 가지를 휘어서 땅에 묻는 휘무디, 취목이라고도 하고요. 이런 방식으로 번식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아, 가지로 하는군요. 키울 때 주의할 점은요?
라일락은 햇빛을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하루에 최소 6시간 이상은 볕이 잘 드는 곳에 심는 게 좋고요. 그리고 물 빠짐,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아주 선호합니다. 물이 고여 있는 걸 싫어해요.
햇빛이랑 물 빠짐 중요하네요.
네. 그리고 관리에서 정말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가지치기인데요. 이건 시기를 잘 맞춰야 해요. 반드시 꽃이 지고 난 직후에 하셔야 합니다.
고치고 바로요? 왜요?
왜냐하면 라일락은 그 해 여름에 벌써 다음 해에 필 꽃눈을 만들거든요. 그런데 가지치기를 너무 늦게, 예를 들어 뭐 가을이나 겨울에 해버리면 애써 만들어 놓은 내년 꽃눈까지 싹둑 잘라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음에 꽃을 못 보거나 아주 조금밖에 못 보겠죠.
아, 그렇구나. 꽃 피면 바로 잊지 말고 해야겠네요.
네, 꼭 꽃 지고 바로. 그리고 밑동에서 너무 약하고 가느다란 곁가지들이 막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좀 적당히 제거를 해주는 게 나무 전체가 튼튼하게 자라고 꽃도 더 잘 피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군요. 약으로도 썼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네, 뭐 일부 연구 자료나 문헌에 보면 라일락 추출물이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거나 뭐 소화를 돕는다, 항균 효과나 항산화 효과가 있다 이런 내용들이 언급되기는 해요. 전통적으로 뿌리 같은 걸 약재로 썼다는 기록도 좀 있고요.
오.
근데 이건 아직 연구가 더 필요한 부분이거나 좀 민간요법 수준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걸 약으로 쓰려고 할 때는 반드시 의사나 한의사 같은 전문가와 꼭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함부로 막 쓰시면 절대 안 돼요.
네, 그건 꼭 기억해야겠네요. 전문가 상담 필수. 혹시 라일락을 직접 보러 가고 싶다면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을까요?
서울에서는 경희대학교 서울 캠퍼스가 라일락으로 꽤 유명하고요. 올림픽공원이나 일산 호수공원 같은 데도 가면 라일락을 볼 수 있죠. 아, 그리고 요즘 보라색으로 유명한 신안 퍼플섬. 거기도 라일락이 많다고 하고요. 남이섬에도 라일락 정원이 잘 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이런 곳들 찾아가서 직접 그 향기를 맡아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네, 오늘 저희와 함께 라일락의 세계로 한번 푹 빠져봤는데 어떠셨어요? 이제 잎만 봐도 어? 저거 혹시? 하고 알아보실 수 있겠죠. 마주나는 잎, 심장 모양 닮은 거, 가장자리 매끈한 거, 그리고 여러 줄기가 같이 자라는 떨기나무 형제까지.
네, 이런 특징들 기억하시면 좋고요.
거기에다 그 매혹적인 향기의 비밀, 또 그리스 신화 속 이야기부터 엘리어스과 휘트먼의 시에 담긴 그 깊은 상징성, 그리고 미스킴 라일락의 그 흥미진진한 탄생 스토리까지. 와, 정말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나무네요.
오늘 저희가 라일락을 통해 본 것처럼 어쩌면 우리 주변에 늘 있어서 그냥 지나쳤던 평범한 식물 하나하나에도 우리가 미처 몰랐던 그런 놀라운 이야기, 또 깊은 의미 같은 게 숨어 있을지 몰라요. 길 가다가 만나는 나무 한 그루, 작은 풀 한 포기에도 한 번쯤 시선을 더 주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그 시선이 머무는 곳에 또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꽤 즐거운 경험이 될 겁니다.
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저희 꽃과 나무 그리고 시선이 가는 것들 유튜브 채널 여기에 더 많은 이야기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이렇게 알차고 재미있는 식물 이야기 계속 들려드릴 테니까요. 채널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